디엔에이는 한량이야, 한량.
진짜로 산책을 하거나 밥을 먹고 뭐 소화를 시킨다는 개념이지 뭐 이렇게 햇볕을 쐰다 이런 개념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해가 진 이후에는 자연적인 빛 생활에 가깝게 하기 위해 최대한 인공적인 빛을 배제하도록 했다.
조선시대야, 조선시대.
형광등과 같은 너무 강한 인공 조명은 생체 시계를 교란시켜 수면 리듬에 지장을 주기 때문이다. 또한 강한 빛을 발하는 티비, 컴퓨터, 휴대폰 등의 사용도 자제하도록 했다.
너무 안 쉬는 건 아닌가. 어, 그리고 너무 활동적인 것만을 쫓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됐고.
일주일 뒤 세 사람이 다시 병원을 찾았다.
피로도는 얼마큼 차이가 났을까?
과연 일주일 동안의 햇빛 주기 프로젝트는 그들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
네네. 예, 보통 두 시간까지는 안 있었고요.
네.
예.
먼저 세 사람 모두 피로도가 눈에 띄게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었다.
햇볕을 많이 쐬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피로한 게 확실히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잠도 이제 오후에 뭐 식곤증 같은 것도 좀 덜하고 그래서 좀 상쾌해졌어요.
또한 햇빛 주기 프로젝트 시작 전에 비해 평균 수면 시간도 조금씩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인류가 원래는 아침에 햇빛 보고 운동하면서 그다음 밤에는 어둠에 우리가 운동을 못했거든요. 이 빛이라는 게 그 밤에 밝혀주는 게 어, 얼마 안 됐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렇게 진화됐기 때문에 아침에 햇빛을 보고 낮 동안에 운동하면 갖고 있는 고유 리듬을 맞춰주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원도 홍천의 한 명상마을. 숲속에서 명상체험이 한창 진행 중이다.
호흡을 천천히 하시면서 듣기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지금? 열네 번을 오가는 길입니다.
이곳에서 세로토닌 생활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 이시영 박사.
끝나지 않습니까? 통을 깨가지고 뿌리 길이를
그는 세로토닌이 결핍된 현대인들에게 자연 친화적인 삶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자연을 느껴보는 시간을 통해 여유를 갖는 것, 이것이 그가 말하는 세로토닌적인 삶이다.
이렇게 물소리, 새소리, 이 바람소리, 맑은 공기, 푸르름, 이 모든 것들이 한없이 인간을 평화롭게 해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로토닌 상태고, 이럴 때는 정신뿐만 아니고 영혼도 맑아집니다. 저 아래를 보고 편안하게.
사람들은 바쁜 일상과 도시를 벗어나 이곳에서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온몸으로 자연을 느끼는 시간을 갖는다. 자연과 하나가 되어보는 것이다.
이거는 체중을 어떤 것도 해왔을 때 하물며 우리 인간이 받은 이 장.
제가 평생 못 해봤던 경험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하고 가까이 있고 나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도 많이 갖고 굉장히 좋은 시간 같습니다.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아침에 알람을 해놓고도 일어나기 힘들었었는데 저절로 아침에 눈이 떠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바위가 또 묻습니다. 그래, 찾았소. 그리고 이제 선비가 뭐라고 대답을 하는데 앞으로
이시영 박사가 말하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키는 또 하나의 방법은 식사 습관에도 있다. 한 끼를 먹더라도 천천히 많이 씹는 것, 이것 또한 중요한 세로토닌 생활 방법이다.
꼭꼭 씹어서 먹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씹으면은 이 씹는 자극이 직접 이 뇌간에 있는 세로토닌 신경을 이게 자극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아주 활성화돼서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되는 겁니다.
그는 세로토닌 신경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걷고 먹고 숨을 쉬는 기본적인 행위에 충실해야 한다고 말한다.
요즘 우리가 그렇잖아요. 씹지도 않죠. 우리가 한 블락도 걷질 않죠. 계단 공포증이 모두 걸려가지고 전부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타죠. 심호흡을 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총체적으로 세로토닌 결핍 증후군에 빠져있다.
일본 시부야.
を鍛え上げることは必ずそう。
이곳에도 세로토닌적인 삶을 위한 특별한 장소가 있다.
で、逆に言うとね、自分のセロトニン、
아리타 히데오 교수가 운영하는 세로토닌 도장이다.
あのー、やってる最中、決して眠くならないです。決し眠くなったとする生活の中では、脳はもうピリピ リと非常に興奮してます。
그는 이곳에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키는 생활 방법, 요가, 워킹, 단전호흡법 등 다양한 활동에 대해 알리고 있다.
えー、これだけの呼吸。少なくともセロトニン道場で、あのこのちゃんとしたとただ歩けばいいんじゃない。ただ呼吸法をすればいいんじゃなく て、集中してっていうところがポイント。
단순히 걷거나 호흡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집중해서 해야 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それがまさに脳の中にセロトニンという薬を自 分で出して、そして心とか体をいい状態にこう変えて いくプロセスになりますね。
이것은 뇌 안에 세로토닌이라는 약을 스스로 분비시켜 심신을 건강한 상태로 바꾸는 과정인 거죠.
그가 세로토닌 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활동으로 꼽는 것은 리듬 운동이다. 요가와 같은 호흡 운동, 걷기와 같은 보행 운동, 그리고 씹는 행위 등이 리듬 운동에 포함된다. 그는 이런 리듬 운동이 뇌를 자극해 세로토닌 신경을 활성화시킨다고 말한다.
例えば日本の座禅をやる、ヨガをやる、太極拳をやる、いわゆるその呼吸を積極的に意識的に集中してするという、これもセロトニン神経の活性化に役 立ちます。
좌선을 한다거나 요가를 한다거나 태극권을 하는 등 이른바 호흡을 적극적으로 의식적으로 집중하면 세로토닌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리타 히데오 교수는 리듬 운동 중에서도 특히 호흡 운동을 중요하게 여긴다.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이다.
まあ、意欲っていうんですか。
아, 의욕이라고 할까요?
積極、積極的に物事に取り組めるし、 仕事 もこう引きずらないで、スパスパスパッとって、こう、切り替えができるっていうね。
아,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일도 뒤로 미루지 않고 아, 즉시 끝내고 뭐 일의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えっと、若い時は、えっと、気分 がちょっとブルーだったんです。
아, 전에는 오늘도 또 아침이 돌아왔네 하고 아, 우울하게 시작했는데 음, 요가를 시작한 후 음, 점점 기분이 밝아졌고 어, 지금은 아, 아침이네라며 상쾌하고 건강하게 아침을 맞게 됐습니다.
で、あの、なんか、あ、今日も朝かっていう感 じだったんですけど、えっと、ヨガ始めてから、だんだん晴れやかに、うん、気分良くなってきて、あの、今はね、朝から元元気になって、 あ、今日も朝が来たっていう、こんな感じです。うん。
한 라디오 방송 스튜디오. 한창 생방송이 진행 중인 이곳에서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을 만났다. 본명보다는 블랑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더 친숙한 개그맨 정철규 씨.
안녕하세요, 블랑카입니다. 제 와이프 결혼 전에는 저
몇 년 전 독특한 말투의 유행어를 히트시키며 전성기를 누렸던 정철규 씨.
살리니 합니다. 뭡니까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던 그였지만 그 이후로 한동안 그의 얼굴을 볼 수 없었다. 그가 사람들 앞에서 모습을 감춘 이유는 바로 우울증 때문이었다.
그냥 뭐 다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냥 다 사람도 만나기가 싫고 그냥 일이 들어와도 그냥 하기도 싫고 그냥 뭐 누구한테 연락 오는 것도 싫고 뭐도 의욕이 없었어요. 되게 <laughs> 폐인 같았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막 저녁에 거의 매일 술을 먹었으니까.
하루하루 술로 의존하며 집에서 은둔하던 그를 우울증의 늪에서 구출한 건 바로 친한 선배 안상태 씨였다.
뭐 호빵이면은
우울증을 앓았던 자신의 경험을 살려 정철규 씨에게 운동을 권했던 것이다.
아,
제 철규한테 집에만 있어가지고 나와서 우리 햇빛 맞으면서 어? 한번 지칠 때까지 걸어보자. 그러면서 집에 들어갔더니 물맛이 그렇게 좋다고. 예? 그게 행복한 걸 아는 거지. 그러니까 집에만 있으니까 물맛 좋은 것도 모르고 그냥 그랬는데 배도 고픈 거야. 밥을 막 먹고. 어 그러면서 아, 이 순간은 좀 행복한 것 같다고.
한강에 이렇게 경치 보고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땀도 흘리고 해서 집에 와가지고 샤워하고 이렇게 막 물 한 잔 먹는데 물맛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형 좋- 좋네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형이랑 이렇게 하루 이틀 운동하러 가다.
그렇게 시작한 운동은 그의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바꿔놓았다. 운동을 시작하면서 매일 마시던 술도 끊고 자신감도 되찾았다. 그에게 운동은 새로운 삶을 위한 선택이었다.
운동하러 가기까지 그 과정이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그냥 속는셈 치고 한번 해보시라고. 그러면은 땀을 흘리고 막 이러면은 뭔지 모르는 그런 게 막 생, 자신감이 막 생기면서 아마 약물 치료보다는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예, 저는 적극, 제가 일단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경험을 했으니까, 예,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The, the importance of exercise for people who have problems that seem to be connected with serotonin uh, is that with, with some fairly simple amount of increased activity, you can increase the, the uh, level of serotonin activity in your brain.
세로토닌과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운동의 중요성은 활동량이 아주 조금이라도 증가되면 뇌의 세로토닌 활동을 증가시킬 수 있고, 아, 수면장애가 있거나 편두통 등의 가벼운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뭐 볼을 차단한 이후에 바로 드리블 돌파하면서 네. 슈팅까지.
운동은 몸의 활동이기도 하지만 뇌의 활동이기도 하다.